템포를 바꿨다.
맞아요. 그러니까 그 말 하려 했는데 나도.
그렇게 타이밍으로 치려는 거예요. 이런 걸로 들어오는 거야. 봐봐, 이런 걸로 따라.
Oh shit, 깜짝아.
다시 따닥으로 들어온다. 반대쪽에서. 박자 잘 봐요. 방어 공격 준비. 먼저 지르던가 이제. 오케이, 방어 좋아요. 안 들어갔어.
Good, good.
자, 다시 거리 잡고, 거리 잡고 재현이 형도 세게 갈겨요.
오! 방금은 잘했다. 까비, 까비. 홍민이 잘하는구나.
전진 조심해서 해요. 전진 조심해서 해. Nice. 전진아 방어 동작 좋아요. Nice.
Good. 오! Nice.
자, 3초 들어갔어요. 그만해, 그만해.
아니, good, good, good.
거기서 친다고 더 들어가지 않아. 그만, 그만.
브레이크 없어, 그냥 해. 어. 까비, 까비, 까비.
큰 펀치 많이인데 거의 안 들어가요.
오!
Good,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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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 들어갔다. 이걸로 가요. 그럼 떨어질 때 치는 걸로 가.
Good. 오케이.
오케이.
홍민이 형 미쳤다.
이제 안배 한번 하자. 안배 한번 하자.
오랜만에 재밌다.
방어 한번 하자.
오랜만에.
호흡 관리 한번 하자. 안돼, 안돼, 안돼. 펀치하면 안 돼.
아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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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집중, 집중, 집중. Nice, 좋아요.
오이. Good, good, good.
오케이. 자, 브레이크 합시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시 집중하고 방어 준비해야 돼요. 먼저 지르던가. 오케이. 자, 브레이크 합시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떨어져, 떨어져.
<laughs> 하고 싶었는데. <laughs> 어이.
25초.
예, 예. 형 그 밑에 있습니다. 여기 이쪽.
좋아. 오케이.
오케이. Last 하나 하면 돼요.